서울시 관악구 삼성동입니다. 구 신림 6동 10동 지역이었던 곳 점집골목입니다. 이쪽은. 여기로 바로 진입을 할게요. 딱 저기까지네. 펜스 너머로 한번 볼까요? 이제 정말 끝이네요. 삼성동이라고 지었습니다. 와, 보라색 꽃 정말 이쁘다. 옛날 집이 2층까지 있고. 제가 감자를 좀 삶았는데 가져왔습니다. 먹으려고. 이 뭐하는 짓이야. 땡볕에 앉아가지고 감자 먹고 있고. 귀여워. 날 쳐다보고 있어. 오, 저 멀리 관악산도 보이고. 바로 우정아파트 아래입니다. 원신경로당 우더이 쉼터입니다. 여기 골목길 예쁘죠? 고맙습니다. 한여름에 곱죠? 일렬로 쭉 가면 끝나요, 구경이. 50년 전통 삼성동시장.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겠다. 많이 주십니다. 오늘 어쩌다 보니까 벌써 만보를 걸었습니다. 삼성동 시장은 이따가 올 거예요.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관악구 삼성동입니다. 구 신림 6동 10동 지역이었던 곳, 지금까지 영상으로 못 보여드렸던 곳을 촬영해 볼 거예요. 삼성동시장 서편 지역이에요. 저번에 사진으로만 찍었었거든요. 저쪽 우정아파트 우측편 동네입니다. 그러면 저쪽으로 가면 되지 왜 이곳에서 얼쩡대고 있느냐? 저 위쪽 밤거리 재개발 중이니까 그곳 한번 둘러보려고 일부러 이쪽으로 왔습니다. 지붕들도 보고요. 점집 골목입니다. 이쪽은 육교까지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금방 도착할 줄 알았더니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 여기로 바로 진입을 할게요. 현재 기온은 31도고요. 오후 3시 20분입니다. 오늘은 건조해서 그런지 그늘은 선선합니다. 다행이에요. 여기에서 저 위쪽 경계 지점까지 올라가 볼 겁니다.
날씨 좋지 않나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저에게는 익숙한 골목길이라 이 주위에는 점집이 정말 정말 많아요. 이 근처가 삼성동 시장. 이 윗길로 해서 남쪽으로 한번 가볼까? 오늘은 예상대로 펜스가 쳐져 있네요. 여기까지. 드디어 밤골 근처까지 재개발이 시작이 됐네요. 딱 저기까지네. 오늘의 코스는 삼성동 시장 서편입니다. 어머나, 이 큰 건물도 다 재개발이네. 저쪽 남쪽이 이전에 밤골이었던 곳입니다. 이제 정말 끝이네요. 역사 속으로 사라져가는 밤골입니다. 펜스 너머로 한번 볼까요? 관악구 삼성동 밤골이었던 곳 재개발 이전의 모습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삼성동 사진집 참고하시길 바래요. 웬 까마귀 소리가. 자, 오늘의 관악구 삼성동 골목길 시작합니다. 요 사우나 골목길로 북쪽으로 좀 올라갑니다. 이쪽 편도 옛 동네고요. 조용한 동네예요. 도로명은 광신 5길. 이제 밤골 대신 이곳을 촬영을 와야겠네요. 이전에 있던 신림동은 어감이나 이미지가 좋지 않기 때문에 동을 합쳐가지고 다른 이름으로 다 바꿨어요. 이쪽 동네는 삼성동이라고 지었습니다. 남쪽 편에 관악산 자락에 있는 삼성산을 따라 지었습니다. 살짝 남쪽으로 한번 가볼까? Oh my god. 저쪽 길은 패스. 이곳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골목길 예뻐요. 푸른색의 지붕들이 인상 깊은 곳입니다. 저 지붕들은 기와 지붕 위에 덧댄 거예요. 담장 재밌네요. 도둑들 방지하느라 깨진 유리병을 꽂아놨어. 날씨가 좋으니까 골목길이 아름답다.
반짝반짝하네요. 한 폭의 그림입니다. 와, 보라색 꽃 정말 이쁘다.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산 쪽으로 살짝 올라가 볼 거예요. 잠시 숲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산 가는 길. 오, 들어오자마자 선선하다. 전원 보소, 청설모가 귀여워. 날 쳐다보고 있어. 보이나요? 보이네. 배가 하얗게. 완전히 귀여워. 매실 따먹나 보다. 설마 이것들은 전부 다 청설모가 먹다가 떨군 거? 저번에 왔을 때는 전망이 좋았는데 확실히 여름이라 이쪽으로 가면은 지붕들이 꽤 인상 깊었거든요. 나뭇잎에 가렸지만 슬쩍 보입니다. 자, 양지빌라 또 하나의 볼거리입니다. 파란 지붕. 옛날 집인데 2층까지 있고 언뜻 보면은 일식집 같기도 해요. 이 돌들이 묘지였던 곳 같은데 여기 앉아서 간식 좀 먹고 가겠습니다. 제가 아직 점심을 못 먹었거든요. 삶은 감자를 <laughs> 시골에서 엄마가 보내주신 이 빨간 감자예요. 색깔이 노랗죠. 맛있습니다. 이 감자를 한 끼 때우면은 배가 부르지가 않아요. 금방 소화돼 버리고. 이 뭐하는 짓이야. 땡밭에 앉아가지고 감자 먹고 있고. 도저히 안 되겠네요. 아, 뜨거워서 그늘로 들어왔습니다. 이건 뭐 감자를 먹는 게 아니고 더위를 먹는 느낌. 근처에 원신초등학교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저는 북쪽으로 해서 이쪽 삼성동 시장 요 근처만 둘러볼 거예요. 오늘은. 이쪽은 차도 별로 없고 하니까 그늘로 들어오면은 선선해요. 숲에만 들어왔다 하면 모기가 막 달라들고. 저 파란 지붕은 아무리 봐도 일식집 같아. 여기서 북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밤골답게 밤나무가 하나 있네요. 양지 12길입니다. 좌측편에는 예쁜 집이 있더라고요. 올라가 봅니다. 양지빌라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양지 어린이집이었네. 저 산자락 밑에 있는 집은 와, 정말 멋져요.
햇볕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 머리가 띵하네요. 알약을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이 알약이 뭔가 하니 현장에서 이게 더울 때 먹는 정제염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를 먹어야겠습니다. 여름철에 땀 많이 흘리고 할 때 이거 하나를 먹으면은 머리 띵한 것도 없고 좋습니다. 요 아래 골목은 패스할까? 오, 저 멀리 관악산도 보이고. 웬만한 골목길들은 패스하고 저번에 사진 찍었을 때 인상 깊었던 곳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화원 그린빌라, 세로나 슈퍼. 이 길로 쭉 따라가면은 삼성동 시장이랑 연결이 되거든요. 패스. 여기가 바로 양지 마을마당. 저는 이 뒷골목으로 올라가 볼 거예요. 이 뒷길이 또 끝내주거든요. 여름에는 어떤 모습일까? 여기는 막다른 골목길이에요. 여기 가서 사진 한 컷 찍고 내려갑니다. 저기는 우정아파트. 아이고야, 전망이 다 가려서. 이쪽으로도 길이 있었네. 와, 저쪽이 고시촌입니다. 어우, 시원해. 촬영하기 싫어지네 갑자기. 여기는 서울시 관악구 삼성동입니다. 구 신림 6동 10동 지역. 다시 빠꾸합니다. 맛있는 냄새 난다. 원신 공영주차장입니다. 동네가 조용하고 좋지 않나요? 자연의 소리를 즐기시는 분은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언덕길도 많지가 않아요. 이 길은 처음이거든요. 근린공원인가 봐요. 또 사진가 민의 호기심이 발동됩니다. 온짐에 가봐야지. 언제 와보겠어. 아파트 단지네. 안 간다, 안 가. 선선한 건 좋습니다. 아주. 제가 점심으로 감자를 2개 먹었잖아요. 먹어도 먹은 것 같지가 않냐. 어떡해. 고기 먹고 싶다. 집에 가면은 닭볶음탕 남은 거 하고 밥도 좀 남았는데 촬영 끝나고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요즘은 다시 백수기 때문에 먹는 거 아껴야 돼.
이 뒷길은 뭐가 있을까? 저쪽은 연결길이 있고 요 이쪽으로도 길이 이어지지 싶어요. 오늘은 빨래 말리는 분들이 많네요. 바로 우정아파트 아래입니다. 이 아파트 덕분에 그늘이 지네요. 이쪽에 아파트가 오히려 장점이 많을 줄이야. 원신경로당 무더위 쉼터입니다. 동쪽으로 이동. 저번 사진 찍었을 때랑 다르게 살짝 변태적인 방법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쪽이 최고의 명당이네. 선선합니다. 감나무가 많네요, 이쪽에는. 서울시 관악구 삼성동입니다. 햇볕이 좋으니까 건물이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저 빗물 받아서 화분에 물 주려고 만들어 놨나 보다. 관악산 되겠습니다. 요 아랫길은 패스. 이쪽이 마을버스가 오더라고요. 골목길이 시원시원해요. 이쪽 편도 우정아파트였네. 저게 십자가고 교회인 줄 알았습니다. 저 빨랫줄 묶는 거네. 여기서 우회전? 아, 막다른 골목이다. 교회 하나 발견. 저기는 시장길이고 현 위치가 여기입니다. 이쪽에는 사람들이 꽤 보입니다. 요 골목은 들어가 보자고요. 심야 오뎅. 백년사 가는 길이라고 합니다. 백년이라 일백백의 연꽃년인가? 흰백의 연꽃년인가? 골목골목 그늘이 많아서 촬영은 할만하네요. 백년사가 어떤 절일지 요 골목 구경하고 저쪽으로 내려와야겠습니다. 여기가 백년사인가 봐요. 일백백의 연꽃년이네요. 산새소리에 이끌려서 올라가게 되네요.
여기는 기억난다. 블루베리 농장. 지난 시간에는 이쪽으로 올라왔었는데 오늘은 이쪽 길로 내려갈 거예요. 숲 쪽으로 조금 가면은 전망이 괜찮은 곳이 나옵니다. 간이 주차장에서 보면은 지붕들이 잘 보이거든요. 숲이 우거져서 올라갈 수가 없다. 이렇게 지붕이 살짝만 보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삼각 지붕도 있고요. 저쪽으로 이어지는 길은 다음번 촬영 때 한번 가볼게요. 블루베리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블루베리 좋아하시는 분은 합천 진베리 검색해서 구입해보세요. 우리 사돈님이 직접 재배하신 무농약으로 다 익은 것만 잘 따가지고 배달을 해드립니다. 달달한 블루베리 합천 진베리입니다. 사진가 민 추천으로 블루베리 구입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보너스 없습니다. 요 골목길 예쁘더라고요. 저 멀리 산이 보입니다. 관악산. 촬영 시간이 1시간 넘었는데 서서히 힘이 빠지기 시작해요. 이 골목길 마음에 드네요. 오후 되면은 시원해. 교통은 별로지만 여름철에 시원한 거는 인정. 이 골목 바람 소리 들리나? 이렇게나 시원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편의점도 하나 있고, 저 윗길은 아까 갔던 길입니다. 이제 삼성동 시장 쪽으로 가볼까? 이쪽 근처는 벽화가 간간히 보이는 곳이거든요. 뭐야 뭐야, 저번 사진 촬영 때랑 코스가 똑같아지는데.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지금 기온이 30도인데 선선해. 도난방지구역. 잠시 대기, 사람 지나갈 때까지. 양지 3길입니다. 저기서 우회전. 이번에는 저쪽에도 시장길 연결되는 곳이고, 여기 골목길 예쁘죠. 좌측편에 시장길이 있습니다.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여기는 처음으로 와본 곳이에요.
And if I
이쪽도 한번 가볼까? 어르신들이 모여서 쉬고 있네. 집은 오래됐어도 어르신들이 이런 곳에서 사시면은 말동무도 있고 괜찮습니다. 저기 시장길이야. 패스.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콩이네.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골목길이 살아있습니다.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So life ain't easy, yo. I think there's a reason though. Ups and downs, just like every different season, yo.
신림 6동이었던 곳이었네.
Sometimes I'm high, other times I'm barely breathing, though.
저 위쪽 밤골이 신림 10동이고 이쪽 시장 근처가 신림 6동이었나 봐요.
I always gotta fight and hide from the demons, yo. Negative thoughts are poison, they rot. Head full of flies, so here come the clouds.
이 다음 블럭도 볼 거거든요.
They'll never stop unless I can swap all the bad for the good in my head when I'm lost.
저쪽 골목 끝은 감자탕집.
Yeah, so I'ma fake it till I make it.
햇볕 좋습니다.
Positive thoughts are overtaken, I got patience. One day at a time is how you operate a cadence. A flow, you grow, you show yourself a foundation. Stay away from all the shit that causes temptation.
수많은 전선과 케이블선, 통신선 저 윗길이랑 연결이 돼요.
I know that I like to do it 'cause it's sensation. I live my life in my head like a narration. Don't expect greatness, do my best, man, I'll take it.
여기는 들어가 보고 싶네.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여기까지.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간간히 이렇게 생뚱맞게 2층 집이 있어요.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여기는 점심이구나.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골목길 제목을 빨래가 있는 풍경이라고 해야겠네요. 자자, 벽화가 나옵니다. 야옹이야. 햇볕 좋다. 미용실은 아직까지 영업을 하네. 수차례 영상에 등장했던 삼성동 시장 구경 좀 하다가 먹을 거 있으면은 사볼게요. 호떡이다. 호떡 하나 먹어야겠어. 호떡 하나 먹어야지. 사장님, 호떡 하나 좀 주세요. 맛있겠다. 아, 배고파. 호떡, 호떡. 한여름에 호떡. 시장이 선선합니다. 참외 5,000원, 천도복숭아 5,000원. 간판들이 알아보기 좋게 잘 달아놨어요. 여기는 옥수수 파네. 여기가 마을버스 정류장. 건너편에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바로 여기가 아까 말했던 감자탕집. 50년 전통 삼성동 시장.
여기서 보면은 간판이 알록달록해요. 자, 시장길 이제 쭉 빠져나갈 거예요. 삼성동 시장 올 때마다 뭐라도 하나씩 사가지고 왔는데 요즘 야채 가격이 비싸니까 선뜻 손이 안 가네요. 없는 게 없습니다. 반찬 가게도 있고. 저번에 왔을 때는 겉절이 김치 사갔는데 벌써 햇마늘이 나왔네. 여기는 블럭이 딱 하나 있어가지고 일렬로 쭉 가면 끝나요, 구경이. 반찬 가게가 어디였더라? 찾았다. 전주 이간에. 이럴 때는 또 현금이 없어요. 사장님, 겉절이 김치 어떻게 해요? 한 5,000원치만 살 수 있나요? 5,000원치만 살 수 있나요? 오케이, 오케이. 저번에도 맛있었으니까. 사장님, 계좌이체로 카드는 안 되죠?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겠다. 갓김치. 사장님, 갓김치 얘도 5,000원치 같이 먹을게요. 귀한 갓김치 생절입니다. 간장게장, 도라지김치 많이 주십니다. 이간의 반찬가게 추천드립니다. 그냥 맛있어. 삼성동 시장은 여기가 끝입니다. 저 앞에 가면 생선구이가 또 유명했던 것 같은데 이제 1인 가구들이 이용할 수 있는 반찬 가게가 좀 있어요. 아, 그래, 여기 있지. 생선구이 반찬 가게. 자, 오늘의 촬영 끝. 저 뒷골목은 패스하겠습니다. 저 뒷골목도 구경할 거 되게 많은데. 껍데기. 오늘은 여기까지. 저기서 시작해서 여기로 돌아왔네요. 저는 길 건너가서 버스 타고 한 방에 집으로 갑시다. 오늘 어쩌다 보니까 벌써 만보를 걸었습니다. 깜짝이야. 삼성동 안녕히 계세요. 여기 교통이 좋은 편입니다. 경전철도 있고요. 여기서 좀만 내려가면은 버스 정류장도 있고. 오늘의 관악구 삼성동 골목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그늘이 많아서 촬영이 소홀했네요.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어요. 한 손에 김치가 있어서 빠이빠이 못하겠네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